용문역에서 택시를 타고 이십여 분 만에 용문사에 도착합니다. 참고로 용문역에서 용문사까지 버스 횟수도 많다고 합니다. 용문산 산행을 하기 전에 먼저 용문사 경내로 들어섭니다. 용문사는 봉선사 말사로 신라 신덕왕 때 대경대사가 창건했다고 전합니다.
용문사에서 이쪽으로 가면은 용문산으로 올라가는 등산로입니다. 천년지기 은행나무입니다. 엄청 크네. 천년지기 은행나무.
용문사 아래에 있는 용문사 은행나무는 용문산의 자랑거리입니다. 가을에는 황금빛 단풍이 장관을 이룹니다. 수령이 무려 천백 년 정도 되며 높이가 육십 미터에 몸둘레는 십사 미터가 넘는 거목입니다.
소원성취 많이 붙여놨습니다. 용문사에서 용문산 정상까지는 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용문산을 향하여 출발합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입니다. 데크 잔도가 나타났습니다.
이게 용문산 등산로입니다. 현위치 용문사고 마당바위로 해서 용문산 가시봉으로 올라가서 유명산으로 가겠습니다.
데크 다리를 건넙니다. 흘러내리는 물소리와 함께 아침 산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와, 용문계곡에 폭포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시원한 폭포다. 돌바위 길을 지납니다. 좋다, 좋아. 이 지점은 진짜 낙석주의를 해야 됩니다. 바위가 떨어질 듯 앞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계곡하고 점점 멀어지고 산 봉우리를 향하여 오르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와, 벌집이다. 바위 틈 사이에 벌집이 있습니다. 와, 저놈들 저거 어떻게 저를 만들었을까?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당바위를 만났습니다. 마당바위는 하나의 바위가 집 마당처럼 넓고 평평하게 붙여진 이름인데 평균 높이가 삼 미터고 둘레가 십구 미터입니다. 용문산 주차장에서의 거리에 약 삼 킬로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드디어 일 점 삼 킬로미터가 끝나는 지점이 여기입니다. 계곡 끝이라는 팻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오르막입니다. 운문사 코스는 운문산 정상까지 흙 하나 밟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등산로가 흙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깨빨진 길은 끝나고 완만한 경사길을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용문산 정상까지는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또 이 계단을 올라갑니다. 용문산 정상이 보입니다. 돌길을 계속 올라갑니다. 등산로 왼편에 아주 좁히단 바위가 우뚝 서 있습니다. 와, 단풍이 물들었습니다. 애기 단풍이 너무 아름다워. 아주 가파른 철계단을 만납니다. 용문산 정상 백십 미터 남았다. 용문사에서 삼 점 사 킬로미터 왔네. 용문산 정상이 바로 앞이다. 야, 이 공군부대인데 정상 가는 길에 철문을 열어놨습니다. 해발 천백오십칠 미터 용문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부채 같은 조형물도 있습니다.
이전에는 군부대가 위치하여 출입금지 지역이었으나 지금은 정상의 신선바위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정상은 시야가 확 트이며 용문들, 유명산, 중원산, 도일봉 등의 높고 낮은 산자락이 시야에 펼쳐집니다.
유명산을 연계 산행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유명산 가는 등산로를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내려가다가 가는 데가 있겠지. 용문산 정상에서 내려와서 장군봉으로 가겠습니다. 산자락으로 해서 올라오니까 능선길이 있는데 옥천면 용천리 가는 방향도 있고 장군봉 가는 방향도 있는데 여기에 전화가 있어 전화를 했더니만은 장군봉까지 가야 된답니다. 해발 천육십오 미터 장군봉에 도착했습니다. 장군봉까지 안 가야 되는데 괜히 장군봉까지 갔다 왔네. 아, 다시 돌아나왔습니다. 옥천면 용천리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아, 그걸 또 모르고 마유사 배너고개 어, 이정표 찾았습니다. 아, 또 오늘 헤맸다 헤맸어. 저게 유명산 같네. 임도길이 나타났습니다. 임도길로 가면은 아주 거리가 멀고 왼편으로 여기 리본이 달린 쪽으로 산길을 가면은 등산로가 있습니다. 이 길이 유명산과 이어지는 산길입니다. 한강기백 용문산권역 등산 안내도가 있습니다. 유명산 화살표가 있습니다. 유명산이 마유산이네. 배너미 고개까지 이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용문산에서 유명산으로 가는 능선길은 아주 편안한 길입니다. 배너미 고개 산장에 왔습니다. 산장에는 잔치국수, 손칼 돈가스, 냄비, 라면, 커피, 쌍화차 다 파네요. 용천리 마을 안내판이 있습니다. 유명산으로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이리 가면은 유명산으로 올라갑니다. 와, 억새풀 보세요. 황토길을 가고 있습니다. 네이버 지피에스로 겨우 찾아 찾아 내려오니까 여기 또 임도길이 나옵니다. 여기 이정표가 있는데 능다치 고개가 삼 점 팔 킬로미터. 지금 네이버 지피에스 켜놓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억새 군락지다. 와, 와, 억새풀 햇빛에 반짝반짝 빛난다. 유명산은 억새풀로 유명하네. 억새풀이 유명해서 유명산 같습니다. 아, 여기가 행글라이드, 행글라이드장. 여기가 유명산 글라이드장입니다. 와, 이거 반가운 이정표가 있다. 왼쪽으로 가면은 소구니산 농다치 고개로 갑니다. 오다 보니까 유명산 글라이드장도 만났고 지금 정상이 가까워 갑니다. 해발 팔백육십이 미터 유명산에 도착했습니다. 저 멀리 용문산 정상이 보입니다. 오늘 용문산과 유명산 두 개 산을 연계하여 산행을 한 후 지금 유명산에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벤치가 놓여진 산거리인데 쭉 바로 가면은 용문산으로 갑니다. 아까 이쪽으로 올라왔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농다치 고개로 내려갑니다. 농다치 고개로 하산을 합니다. 농다치 고개까지는 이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농다치 고개 가기 전에 소구니산이 있습니다. 기분 좋게 하산을 합니다. 해발 정상 팔백 미터 소구니산. 하산길에 헬기장을 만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는 하산길입니다. 데크 계단 아래는 찻길입니다. 여기가 농다치 고개입니다. 날머리 농다치 고개에 왔습니다.
농다치 고개에서 산행을 종료합니다.